명상치료학과 이순자입니다. 명상치료학과는 우리가 배운 것을 몰랐던 걸 다시 좀 알고 싶어 하고, 어, 또 명상에 대한 그런 공부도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볼까 해서 그렇게 입학하게 됐습니다. 네. 명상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더 해보고 싶고요. 어, 그리고 또 우리가 단체 생활에서도 한번 더 적응하면서 더 한번 알아가고 싶고 그래서 입학한 것 같습니다. 예. 명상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좀 깨우고, 제가 하고자 하는 거는 사람들하고 좀 어렵고 힘든 사람들, 그 그늘지고 이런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치유를 해주면서 그런 사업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 예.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 화이팅!